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이 사주 가지고 뭐 통근 뭐 이런 얘기나 좀 해봅시다. 옛날에는 소시적에 공부를 할 때는 하, 맨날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격왕, 뭐 일, 일왕, 용신왕 뭐 이런 얘기를 자꾸 들었어. 그래서 아하, 일간은 무조건 뭐 왕하든 강하든 뭐 그것이 좋은 것이요. 그리고 용신도 지지에 통근하야 강해야 좋은 것이요. 뭐 격도 통근하야 튼튼해야 좋은 것이요. 무슨 뭐야, 조폭이야? 하여튼 그렇게 보면 일간도 좋아, 뭐 용신도 격도 뭐야 도대체. 그러면 사주팔자에 약한 글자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 지금 벌써 뭐 일간, 용신, 격 이거 여섯 글자네. 팔 개 중에서 여섯 개가 강해야 되면 통근 이렇게 돼, 두 개는 뭐, 뭐, 뭐 하고 하여튼 아, 그때는 뭐, 하, 뭐 이게 맞나 보다. 이제 그런 식으로만 살필 수밖에 없었는데 맨날 책에서는 뭐라고 떠드냐면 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월지 전적으로 월지에서 격을 잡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래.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또 월지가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세월이 흘러서 도대체 왜 월지를 중요하다고 하지? 왜 일간인 나를 생산해내는 곳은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 당연히 내가 존재할 수 있는 거는 월지밖에 없어. 그쵸? 그리고 계절을 상징하고, 계절, 그죠? 공간, 육체, 환경, 뭐 사회환경, 물질환경, 뭐 어머니, 뭐 그러니까 당연히 월지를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명리이론은 몽땅 다 일간을 위주로, 뭐 격오, 뭐, 뭐 용신, 뭐 더 이렇게 된대요. 뭘 위주라고? 일간 위주라고. 조후도 문제가 심각한 게 뭐냐? 이 조후라는 거는 되게 잘 생각해봐요. 조후는 말이에요, 자연에서 보여주는 자연 조후여야 돼. 자연 조후는 일간이 원하는 조후와 정반대예요. 예를 들어서 겨울은 더울 게 아니고 따뜻할 게 아니라 추워야 돼. 이게 맞는 조후라고. 그런데 사람들은 겨울은 뜨겁거나 따뜻해야 한다고 착각을 한다고. 이게 뭐지? 억지조후라고. 억지조후. 일간, 아니 인간을 위한 조후를 보는 거지 자연의 조후를 보는 게 아니에요. 여름에는 뜨거우니까 시원해야 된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맨날 기도해봐라. 여름에 시원한가. 여름은 더워야 돼. 그게 자연이라고. 자연은 더운 걸 원하는 거지 추운 걸 원하지 않아. 언제 여름에. 그러니까 아무리 용신타령 조용신타령 엉뚱한 소리 해봐라. 그게 말을 듣나? 안 듣는다고. 왜냐하면 여름에는 더워야 되고 겨울에는 추워야 그게 맞는 거라니까. 여름에는 추워야 되고 겨울에는 더워야 맞는 게 아니라. 그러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 세상을 조금 다르게 보았던, 보게 됐는데, 예를 들어서 자월이면 당연히 사람들은 추우니까 병화가 필요해요. 이렇게 볼 거라고. 그런데 자월의 병화는 때려 죽여도 통근할 방법이 없네. 그렇잖아. 왜냐? 자수는 숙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맞죠? 그런데 어, 자수에는 임수와 계수가 있구나. 계수는 폭발작용입니다. 그 계수는 결론적으로 시간이 흐르면 병화를 만들어내요. 이렇게 되는데, 이 자수에서의 환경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겨울이잖아요. 자월이니까. 그러면 자월이니까 겨울이니까 자, 조후 관계는, 그러니까 날씨는, 계절의 날씨는 춥다야. 춥다. 추운 상태에서 병화는 아무리, 그러니까 겨울에 태양빛이 아무리 따가워도 뜨겁다 이런 소리를 안 해. 그래도 춥다 그러지. 그죠? 그러니 병화가 이상 아무리 뭐 해도 따뜻해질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그거는 당연히 그 자연에서 원하는 게 그런 환경을 원하기 때문이야. 그때 만약에 통근의 개념을 여기다 대입해버리면 엉망이 돼버린다고. 왜냐하면 병화가 용신이라고 그러면 오, 오화나 뭐 어? 사화나 뭐 여기에 미토, 술토 이런 데다가 뭐 근을 두네 마네 이런 걸 따질 거 아니라고. 그죠? 혹은 뭐 임목으로 병인으로 혹은 뭐 묘목이 을목이 생을 해줘야 되거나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갖게 된다고.
그런데 그나마 위에서 을, 갑 이런 거라면 다행이지. 그런데 사오, 술미 이런 걸로 병화를 통근시킨다? 이런 개념 뭐가 문제냐면 이 자월에 추워야 할 시공간이 열이 많아지면서 마치 겨울이 여름처럼 변해버려요. 이게 겨울이 여름처럼 변한다? 근데 우리가 보통 생각 격왕 뭐 어쩌고 저쩌고 용신왕 뭐 일간왕 이런 걸 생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착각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겨울일 필요가 없는 거야. 쉽게 겨울일, 겨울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차라리 여름 하는 게 나아. 아니 뭐 때문에 겨울을 하냐고. 겨울에, <laughs> 겨울은 안 하고 여름을 하겠다고, 여름을 시켜달라고 주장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 이치를 이해를 하니까, 아, 여기 자수라는 공간에서는, 아니 자월이라는 공간에서는 병화가 조우를 한들 강할 수도 없고 강해서도 안 되네. 고로 그냥 병자 이 조합만으로도 충분한 거지. 여기에 무슨 오, 아까 이야기한 대로 오화나 사화나 술토나 미토나 이런 식으로 열기를 가진 것이 자수를 탁하게 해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다. 이제 그거를 깨닫고 나니까 뭘 버리게 됐다? 일왕, 격왕, 용신왕, 이게 다 헛소리라는 걸 이해가, 이해를 하겠더라고. 그게 종격타령, 빵, 헛소리. 이게 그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몽땅 다 일간을 위주로 보는데, 만약에 월지를 기준으로 볼, 수, 볼 수만 있다면 이런 이치들이 다 허무하다는 걸 알게 된다고. 말 진짜 허무해. 자, 예를 들어서 이, 이 사주가 있으면 이 사주는 어? 자월이네? 자월에 필요한 게 뭐지? 금이 수로 풀어줘서 목으로 나오네. 이런 흐름이어야 된다고. 그래야 이 자수의 가치가 자수, 아니 자월의 역할이 적절하게 이루어지는 거라고. 그래서 보니까 원래 금은 여기밖에 없네. 그죠? 어, 자기가 수많은 수기에다가 응? 덜 떨어진 시종자를 공급해야 되네. 뭐라고 그랬어요? 금, 수기에 방탕하는 성향을 안정시킬 수 있는 건 뭐다? 금기뿐이라고 그랬죠. 그죠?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는데 당연히 적절한 거는 경금보다는 신금이죠. 그쵸? 그런데 이거는 경금이네. 그런데 다행한 거는 뭐다? 이 경금의 지도자 이 병화가 여기 있고 그 변경자, 변경임 삼자 조합으로 풀어진다? 이건 뭐라고 그러죠? 직업, 직업이 교육, 검경, 성악, 뭐, 뭐 기술, 사업 이런 거라고 그랬잖아. 그죠? 왜냐면 경임이 김, 근본적으로 방탕, 방랑, 기술, 예술 이런 건데 병화가 있으면 그릇이 확 커지면서 변경인 변경자로 예, 지금 말하는 그런 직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착각하는 게 뭐냐면 잘 봐봐요. 통? 통근 따위를 따진다면 병화는 아무 뿌리도 없어. 아니, 쏘리. 경금은. 병화는 오화가 여기 있다고 통근했다고 박살난다며. 좌우충으로 박살이 나고 임 뭐 이런 거 다 박살나고 있어. 강한 것은 무엇이요? 어? 식상이요? 그럼 식상이 이니까는 무기토로 어? 인성을 조져야 쓰겠어? 그럼 좋을 것 같지. 왜, 왜 그게 안 될까? 이, 이런 것들이 무기토가 강해버리면 변경임의 흐름도 깨지지만 이것 자수의 흐름이 막혀버려. 수기가 막히는 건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민이 이런 것들을 그렇게 싫어하는 거야. 해민이. 미토에는 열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렇게 되면 수기로서의 작용이 막히고 답답해져. 신축년이 답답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뭐라고? 해자축이라는, 해자라는 수기가 가다가 탁 막혀버렸어. 솔직히 얘기해봐. 엄청 답답하고 흐름이 막혀서 깝깝하죠? 그는 수기가 막혀서 그렇다고. 무슨 다른 요인이 는 마이너한 거지. 핵심은 수기가 막혔다 이거라고. 그러니 여기서 무기토로 이거 무슨 뭐, 뭐 식상을 제어하네 어쩌네 상관 폐인 무슨 식 뭐 뭐 뭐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이 사주를 이해를 못해. 왜냐하면 여기서 인묘진으로 갔으니까 뭐지? 그냥 상관생재라 저기라고 똑 뭐 뭐 뭐 좋다고 뭐 이거는 관 화기니까 관 뭐 여기 관직을 했다고 아니라고. 왜냐하면 그 무오 기미는 오십팔 세 이후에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통근에 대한 뭐 왕쇠에 대한 이런 논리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자연은 통근 따위에 흥미가 없어. 왕쇠 따위에도 흥미가 없다고. 인간의 사주팔자도 그런 관점에서 살펴야 된다고. 좌우충으로 연월에서 좌우충으로 똑똑해. 그리고 경임은 기술, 예술, 방탕 이런 속성인데 병화가 딱 있어. 그러니까는 지도자가 지도자를 가졌어. 그래서 절대로 까, 까, 절대로 함부로 할 수 있는 성질의 성향이 아니야. 그런데 여기에서 병화가 어디에도 통근하지 못해. 좌우충으로 뿌리가 뽑혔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병임충으로 맛이 갔어? 이렇게 설명해야 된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순천시장까지 했냐고? 이 병화가 자월에 강해야 될 이유가 없고 강해서도 안 돼. 강하다 이런 뜻이 되냐. 뭐다? 아까 이야기한 대로 겨울이, 겨울에는 추워야 되는데 여름처럼 돼버리면 다 썩어버려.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버리고 이렇게 된다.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공부 안 하고 발라당 까져가지고 밖에 나가서 연애질이나 하거나 뭐 돈 번답시고 설치되거나 사방팔방 싸돌아다니면서 이런 개념이라. 그런데 이 사람은 변경인 변경자로 적, 적절한, 강하지 않은 거는 강하지 않고 이런 개념 때문에 뭘 했다? 그래도 나름대로 공직자로 발전을 했다. 물론 여기에서 이런 충돌 과정이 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이게 탁해지는 개념들이 탁해질 수도 있다고. 좌우충으로 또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하지만 적어도 이 거지 같은 사주가 나중에 왜 어떻게 순천시장을 했지? 응? 아, 쏘리. 전 보사부 장관을 했지? 이렇게 이해를 하면, 아니 저기 보사부 장관을 어떻게 했지? 그럼 안 보여. 하지만 지금 이야기한 대로 통근, 왕쇠, 격왕, 용신왕, 일왕 이런 개념을 버릴 수만 있다면, 그리고 월지라는 환경을 이해할 수만 있다면 이 병화가 뿌리가 있네 없네 이런 거에 대해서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다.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월에는 병화가 강할 수도 강해서도 안 된다. 그것이 무엇이 결정한다? 결론적으로 월지가 그런 어떤 글자의 속성을 결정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런 얘기 들으면 처음에는 굉장히 황당할 거예요. 왜냐하면 맨날 보면 일왕, 용신왕, 격왕, 통군해야 좋은 것이요. 어, 왕세를 걱정해야 돼. 그것도 다 일간에 대한 것들. 그런데 이제 월지 시공간, 월지의 시간과 공간 개념을 이해하면 그런 이런 개념들이 참 부질없구나, 부질없다 라는 걸 느끼게 돼요. 이제 이런 거를 설명하려고 이제 지금 월지 시공론이라는 책을 쓰는데 아마 최소한 다섯 권은 될 것 같은데, 일단 자축인월 삼 개월은 한 달 뭐 이 정도로 어, 출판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